안녕하십니까, 가인디지탈솔루션입니다. 어, 이번 파트는 음, 잠깐 그 바탕화면에 내 컴, 내 피씨 또 네트워크 제어판 뭐 이런 것들을 바탕화면에 보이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어, 보통 이제 윈도우 십이나 십일을 설치를 하시고 나서 어, 내 컴퓨터를 못 찾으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물론 뭐, 어, 대부분은 아니시겠지만, 그래서 잠깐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해요. 자, 현재 이제 윈도우가 설치됐다고 생각하시고 바탕화면에 마우스 커서 우측 버튼, 여기 보시면 더 많은 옵션 표시 있죠? 지금은 윈도우 십일이니까 더 많은 옵션 표시를 클릭하세요. 윈도우 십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관적으로 나오니까 이 개인 설정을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윈도우 십일 같은 경우는 더 많은 옵션 표시, 개인 설정. 되셨죠? 그러면 여기 윈도우 십 같은 경우는 요 사이드 쪽, 여기 보이시죠? 여기 사이드 쪽에, 어, 요 테마라고 보이실 거예요. 테마. 근데 윈도우 십일이기 때문에 테마가 여기 들어오죠? 아무튼 테마를 찾으셔서 테마 클릭하세요. 테마 클릭하시면 쭉 내려보시면 관련 설정 밑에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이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하세요. 자, 보이실까요? 그러면 요 탭이 하나 뜨는데 여기에 컴퓨터, 네트워크, 제어판, 내가 빼놓고 싶은 거를 이렇게 빼놓으시면 돼요. 그리고 적용 확인을 누르시면, 자, 보이시나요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바탕화면에 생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정렬 기준을 항목 유형으로 바꾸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피씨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어, 여기 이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보통 <laughs> 이거를 못 찾으셔가지고 못 빼놓으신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잠깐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